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오늘 함께 읽으실 글의 제목은 희망을 주시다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에서 예수님은 홀 어미가 외아들의 시신이 옮겨질 때 슬퍼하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깊은 슬픔을 이해하시고 위로하셨습니다. 그러나 누구도 예수님께서 다음에 하실 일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불가능한 일을 하셨습니다. 죽은 아들을 되살리신 것입니다. 모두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단지 사람들을 감동시키려고 그 기적을 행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홀 어미는 절망 속에 있었고 예수님은 그녀에게 희망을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이나 시련, 이루지 못한 꿈 등 상실을 경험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겪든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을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낙심하지 마십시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닦으시고 다른 문을 열어주시며 우리 삶에 새 기쁨을 가져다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홀어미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그녀에게 새로운 기쁨과 희망을 주셨듯이 우리에게도 위로와 희망을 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의 기쁨과 슬픔을 아시니 감사합니다. 위로와 용기를 주셔서 우리가 굳세게 버티며 주님을 희망으로 삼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